안녕하세요. 동박티비의 대선입니다. 살면서 수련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중학교 삼 학년 원불교를 만나면서부터였습니다. 원불교에서 학생운동회를 하는데 공을 찰 사람이 부족하다라는 이유로 동네 후배의 손에 이끌려 갔다가 발목을 잡히게 되었습니다. 이후 당시 교무님이 매주 수요일 저녁에 진행을 하던 감사 명상 시간에 참여를 하게 되었고, 자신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경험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계속 남들의 시선만 신경을 쓰면서 살다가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내 몸과 마음을 느끼는 그런 시간을 갖는다라는 것이 당시엔 참 새롭게 느껴졌었고, 더군다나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을 뿐인데 내 자신과 세상이 이렇게 달라 보일 수 있나 싶을 정도로 큰 감명을 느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치 예전 한 이온 음료 광고처럼 교무님의 멘트에 따라서 그 짜릿함이 전신에 퍼져가는 신기한 느낌에 취해 빠져들면서 이후로는 인생의 목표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또 당시에는 인도의 다양한 명상법들이 유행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 감사 명상과 함께 쿤달리니나 액티브 명상 등 관련 자료를 찾아 따라해 보기도 하고, 실제 인도를 다녀와서 명상 모임을 하고 있는 곳을 찾아서 명상을 배우기도 하고 또 그 모임에 참석하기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인도에 한번 가보는 것이 소원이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출가를 결심하게 되면서 관련 학과에 다니게 되었고, 다양한 종교의 수행법을 경험함과 동시에 자성, 즉 불성을 깨닫기 위한 마음 공부에 집중하게 되면서 틈틈이 위빠사나나 관법을 함께 병행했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깊이가 있었던 것은 아니고 수행법과 관련해 이것저것 두루 배우고 알아보면서 자신에 대한 인식의 폭을 넓히고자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석문호흡을 시작하면서 이전에 했던 모든 수행법과 또 수련법을 내려놓게 되었고, 오직 석문호흡 하나에 집중하게 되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이전에 했던 공부들도 새롭게 인식되어지고 다시 체득되어지는 그러한 경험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늘이 왜 자신을 찾아가는 열쇠를 호흡에 숨겨두었는지 차츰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호흡법과 관련해 석문사상에는 어떻게 설명이 되어 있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식과 조식. 천지간의 모든 만물이 호흡을 통해 교류, 공감, 소통하듯 자신의 근본 자리를 찾는 현실적, 구체적, 실질적 핵심은 호흡에 있다. 호흡은 크게 조식과 조식으로 나눌 수 있다. 조식은 종래 선가에서 통용되어 온 가늘고 길고 깊게 하는 호흡법으로 부드럽고 일정하며 자연스럽게 하는 호흡을 말한다. 조식은 수도자의 몸과 마음, 정신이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 영적 각성을 도모하게 한다. 그러나 수도의 목적이 하늘에 올라 자신의 근본 자리를 찾는 것이라면 조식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조식을 바탕으로 하되 영적 각성의 차원을 넘어 빛의 본질적 상승을 이루는 조식을 해야 그 목적을 이룰 수 있다. 조식은 성문을 열어 조화주인 여의주를 찾고 여의주가 지닌 창조력을 일으키는 호흡이다. 석문호흡은 조식을 바탕으로 하지만 그에 머무르지 않고 한 차원 더 나아간 조식으로 음, 기회와 양, 관원의 조화를 추구하는 태극, 석문의 변화를 이루게 하여 인간의 내면의 조화의 기운을 일으킨다. 정을 기로, 기를 신으로 승화시켜 우주의 기운과 교류, 공감, 소통함으로써 궁극적으로는 태초의 기운과 합일시킨다. 이렇게 태초의 기운과 합일이 되면 영육이 분리되고 지금까지 반복적으로 살아온 수많은 영들의 과정과 절차를 역으로 거치면서 근본의 자리인 신에 도달하게 된다. 이러한 과정과 절차를 거치게 되면 자신이 근원적으로 어디에서 탄생하여 어떻게 왔으며 또한 어디로 가게 되는지를 정확하고 명확하고 확고하게 알게 된다. 하늘에 있는 자신의 근본 자리에 이르기 위해서는 호흡 속에 숨겨진 빛을 찾아야 한다. 석문도법은 호흡을 통해 정기신을 다스리는 삼주, 하주, 중주, 상주의 빛을 밝히고 거듭나게 하여 하늘의 빛과 힘, 가치를 찾게 한다. 나아가 하주 안에 하늘의 빛으로 형성된 양신, 도체를 찾게 하는데 양신과 합일을 하여 정주, 기주, 신주를 지나 두정을 열고 출신을 하면 자신이 온 곳인 하늘의 근본 자리로 돌아갈 수 있게 된다.
공감이 되세요? 네, 이해를 위해서 한두 번 더 찬찬히 읽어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석문호흡 수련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친절하게 소개하는 영상을 요 위에 링크를 걸어 놓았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안에 있는 신성의 빛을 찾고 나아가 자신의 근본 자리를 찾는 데 필요한 열쇠를 여타 수행법이나 수련법이 아닌 호흡에 열쇠를 숨겨둔 이유가 무엇일까를 탐구해 봅니다. 호흡은 존재의 생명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고 살아있다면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불문하고 누구나 특별한 노력 없이 쉽게 이루어지는 생명활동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은 호흡과 함께 태어나고 또 호흡과 함께 살아가며 또 호흡과 함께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늘 함께하고 있지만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숨을 쉬고 있는지조차 잊어먹을 만큼 호흡은 쉽고 또 차등이나 분별이 없기 때문에 하늘은 호흡 속에 자신을 찾아가는 열쇠를 숨겨둔 것이 아닌가 하는 깨달음이 일어납니다. 물론 호흡을 통해 신성의 빛을 찾고 자신의 근본 자리를 찾아간다는 것이 결코 쉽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자신의 근본 자리를 찾아 신이 된다는 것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과정과 절차를 역으로 거치면서 결자해지, 해원상생, 거학생신을 통해서 거듭날 때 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쉽지 않지만 인간이면 누구나 노력만 한다면 신이 될 수 있음을 직접 체득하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이든 제대로 알면 쉽고 잘 모르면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선천에는 공부의 목적도 목적을 이루는 방법도 다소 막연하고 애매하고 모호한 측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후천에는 하늘의 베일이 벗겨지면서 천상의 모습과 신의 본과 정체성까지 드러나게 되는데, 그로 인해 다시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와 인간의 본과 정체성까지 새롭게 인지, 인식, 인정하게 되는 흐름과 형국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무엇을 위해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도 보다 정확하고 명확하고 확고해지면서 공부의 과정과 방법 또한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따라할 수 있도록 체계 논리 합리적으로 적용, 실행, 구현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부를 쉽게 하는데 선지식의 역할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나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였지만 초심자들을 위해서 올려진 영상들을 보면서 하나하나 배우고 익히게 되었고 이제는 예전보다 훨씬 수월해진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공부하고 수련하는 데에도 선지식의 역할이 참으로 크다라는 것을 인지, 인식, 인정하게 됩니다.
먼저 다양한 시행착오를 통해서 충분한 경험을 쌓고 실질적인 체득, 체험, 체감으로 자신의 근본 자리를 향해 한 발 한 발 나아가면서 그 과정에서 체득하고 깨달은 것을 주변에 나투고 밝히고 나누는, 그러면서 같이 함께 더불어 하는 이들이 있다면 공부는 무척 쉬워질 수 있을 겁니다. 석문호흡에서는 이와 같은 역할을 하는 이들을 하늘사람 또는 후천의 선각자, 선구자, 선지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과 함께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